우리 이렇게 말씀 들으러 예배하러 온 친구들 한 명 한 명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우리 서로 옆 사람한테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인사할게요. 시작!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근데 있잖아, 자기 마음에서 나오는 거 말고 예, 이제 이번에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우리 해봅시다. 시작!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네. 민망해. 얘들아, 근데, 근데 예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몰라요. 뭐지? 내가 암송 이렇게 준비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이거 같이 다 암송하는데 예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생각할 때 눈물이 막 계속 났었어. 이거, 이거 준비하는데.
나는 나는
그래서 아인이가 엄마 왜 울어 도대체? <laughs> 누가 보면 정신이 나간 여자인 줄 알 거야.
내가
내가 왜 컴퓨터 보면서 줄줄 울고 있었거든.
아니 나 진짜 이해가 된다니까. 엄마 코가
<laughs> 근데 다른 게 아니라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박수 한번 쳐요.
되잖아요.
너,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너무 예쁘고 사랑스럽고 귀해서 눈물이 난 거야. 다른 뭐 그런 게 아니라 막 너네가 뭐 어떻게 뭐 예수님의 바, 예수님을 만나서 막 변화되고 뭐 어떻게 내 마음대로 막 어른들 마음에 쏙 들게 변화하고 이런 걸 다 절대 아니라 단지 너희가 예수님 말씀 들으러 오는 그거, 그게 너무 예쁘고 너무 사랑스러워서 눈물이 막 계속 줄줄줄 나고 하나님이 너희를 얼마나 사랑하시길래 이렇게 이렇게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게 하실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있잖아 얘들아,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을 싫어해. 싫어요. 그치?
왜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꾸로 생, 거, 뭐든지 다 거꾸로 얘기해. 그리고 신을 없다고, 그게 뭐냐면 무신론자라고 하는데 알아? 들어봤어?
네.
무신론자라고 하는데 신이 없다는 거야.
그러면 부처도
무가 없을 무라는 뜻인데 무신, 신이 뭐야? 신이 무신론자, 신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야.
그거 맞아, 그게 안
그래가지고 사람과 비슷한 원숭이가 있었다. 그래가지고 그게 사람이 변했다. 이런 그런 그거를 믿는 사람이 많겠어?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했다는 거를 믿는 사람이 더 많겠어? 이 세상에?
안 믿는 사람이 제일 많이.
안 믿는 사람이 더 많아요. 교회 다니면서도 안 믿는 사람이 더 많아요.
아.
그게 왜 그런 줄 알아? 그게 왠 줄 알아? 그럼 우리 얘들아, 그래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은 그랬다 쳐. 근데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왜 그걸 안 믿을까?
나 궁금한 게 있다.
왜 안 믿냐면, 잠깐만, 왜 안 믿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안 믿어서.
아니, 왜 교회 다녀요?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속으로 아이 안 믿는 거야.
그런데 그럼 왜 교회
교회 왜 다니냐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거야. 그거는 안 믿지만 예수님이 있는 건 믿는 거야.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 말씀을 말씀을 어느 부분은 내가 믿고 싶은 부분 믿고 어느 부분은 내 마음에 맞으니까 믿고 어느 부분은 아 내가 이렇게 동의되니까 믿고 할 문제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다 내가 온전히 받아들이고 믿어야 될 문제예요. 그런데 요즘 교회에서는 자기가 믿고 싶은 부분만 믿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싫어한다니까. 이 표현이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기 싫어요. 근데 성경의 말씀에 이 말이 써 있어. 말세로 가면 이러면서 말세. 그게 무슨 말이야? 점점 세상의 끝으로 가면 하나님의 말씀을 싫어한다. 이렇게 성경에 써 있어요. 그게 하나님이 미리 알고 계셔서 성경에 그렇게 써주신 거야. 여러분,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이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배우려고 하고 암송도 같이 해주고 어?
근데 커서도 저러다 그렇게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제 얘기할 거야. 오늘 그 얘기 하려고 했는데 어, 오늘 그 얘기 하려고 했는데 한번 봅시다. 커서 그러면 또 어떻게 그렇게 돼야 되는지 어떻게 돼야 되는지 한번 봅시다. 우리 한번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 한번 먼저 암송해 보도록 할게요. 시작! 신명기 육 장 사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신명기 육 장 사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 말이 뭐냐면 너희들은 들으라 이런 얘기야. 너희 꼭 들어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래. 다른 신은 있어 없어?
없어.
없어. 그거를 마음에 새겨야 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어떻게 하래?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사랑하라는 거. 사랑해 주겠니? 이거야?
아니요.
사랑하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거 왜 명령이냐면 여러분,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는 선택적인 게 될 수가 없어. 하나님 사랑하지 않고 예수님 믿지 않으면 어떻게 돼? 멸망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데 여기 여러분 여기 보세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이렇게 써 있는데 여기 마음, 너는 마음을 반만 하고 뜻을 반만 쓰고 힘을 조금만 쓰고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렇게 써 있으면 우리가 평소에 어? 하나님을 반만 사랑하고 다른 것을 많이 사랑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하나님 여기 어떻게 다 쓰래? 마음을 어디에 쓰래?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다 쓰고 뜻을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다 쓰고 힘을 하나님 사랑하는데 다 쓰래. 여러분, 여러분께 제가 이번에 여름성경학교 때 권하고 싶은 게 있어요. 뭐 예배를 예쁘게 잘 드리세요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 사랑하는 그 모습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삶에서 다 드러내세요. 그러니까 이런 쉽게 말해줄게요. 쉽게 말해줄게요. 잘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집에서는 그냥 어린이처럼만 행동하고 밖에서도 그냥 어린이처럼 행동하고 그냥 뭐 교회 안 나왔을 때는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인 것처럼 다니는 것처럼 잘 구분 안 되게 행동하고 이렇게 하는 거 말고 어디서든 예수님 사랑하는 것처럼 자기가 행동하는 거야. 근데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막, 막 전도를 잘하고 막 착하게 굴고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나 자신이 그렇게 행동하라는 거야. 나 자신이 그렇게 알고 있으라는 거야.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야. 이렇게 항상 새기고 생각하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점점 있잖아. 나이가, 나이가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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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어떻게 변하냐면 학교에서는 하나님 사랑하는지 안 사랑하는지 구별이 안 되게 생활을 하고 회사에서도 하나님 사랑하는지 안 사랑하는지 구별 안 되게 행동하고 또 학교에서는 학생으로만 지내고 그리고 회사에서는 회사원으로만 지내고 가족이랑 있을 때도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처럼 안 지내고 그냥 가족처럼만 지내고 교회 왔을 때만 예수님 사랑하는 사람처럼 지내는 사람들이 태반이에요. 우리는 그렇게 할 게 아니라 내가 누군지 알아야 돼. 나는 누구냐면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야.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야.
다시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거를 꼭 기억해야 돼요.
이거를 기억하고 행동하는 거랑 기억하지 않고 행동하는 거랑은 엄청 달라. 내가 무엇을 하나 행동하려고 할 때, 아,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사랑을 사랑하는 사람이지, 이렇게 행동하는 거랑 내가 하나님 사랑하는 걸 다 까먹고 그냥 내, 나, 나 자신으로 행동하는 거랑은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또 육 절에 보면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래. 그리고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고 언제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래. 여러분, 육 절 칠 절처럼 살고 있는 사람 주변에 누구 있는지 찾아봐.
뭐라고요?
육 절 칠 절처럼 살고 있는 사람 주변에 누구 있는지 찾아봐.
육 절 칠 절이 뭐예요?
저기 있잖아.
육 절 읽어보세요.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마음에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너네 엄마 아빠잖아.
칠 절 칠 절. 엄마 엄마. 아,
너네 엄마 아빠가 이렇게 살고 있잖아.
죄송하지만 아빠는 예수님을 안 믿는 것 같아요.
아, 이게 <laughs> 우리 유라의 요즘에 죄송하지만 귀여운 죄송하지만 여러분, 부모님들이 이렇게 살고 있는
아빠는 예수님을 안 믿는 것 같아요.
다르게 다르게 한 제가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너네를 가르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아까 아이리가 얘기했지. 그럼 어른 되면 어떻게, 변하면 어떻게 해요? 어른 돼도 변하지 않을 수 있어요.
왜요? 어떻게?
왜냐면 어렸을 때부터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는 거야. 사람은요, 갑자기 변하지 않아요. 사람이 갑자기 매일매일 밥 먹다가 나는 오늘부터 미국인이 될 거야. 나는 스파게티만 먹을 거야. 그래서 한 며칠은 스파게티 먹을 수 있겠지.
그게
근데 밥 아예 안 먹고 스파게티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아니요.
아무리 이 아이는 스파게티 좋아해도 그렇게 못해요.
어, 나 못. 아니 근데 매일매일 다른 스파게티를 개발.
아니, 그래도 못 먹을 거야. 밥 먹고, 김치찌개랑 밥 먹고 싶어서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넌 라면도 못 먹어.
<laughs> 김치가 없는데. 음. 여러분, 사람은요, 매일 먹는 거를 매일 먹어요.
김치 스파게티를 개발.
갑자기 뭐, 갑자기 변해서 나는 이렇게 될 거야, 난 저렇게 될 거야, 안 돼요. 그러니까 매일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암송하던 우리 친구들은요, 어른이 되면요, 암송하는 어른이 되고, 암송하는 어른이요, 결혼을 하면 어떻게 될 거냐면요, 이렇게 될 거예요. 내 자녀를 부지런히 가르치고, 집에 앉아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자녀에게 알려주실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는 여러분, 결혼해서 나중에 커서 반드시 자녀에게 하나님 말씀 가르치세요. 아멘?
아, 네.
네. 그럴 거라 믿어요. 그리고 나이가 들어도 내가 도와줄게. 너희가 자녀를 데리고 오면 내가 도와줄게. 그렇게 암송할 수 있게 도와줄게.
어떻게 해요?
어? 너네, 너네 이렇게 하는 것처럼 도와줄게.
아, 그럼 그때는 엄마가
그리고 너희 엄마가 도와줄 거야. 엄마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수 있도록 너희를 가르친 것처럼 또 도와줄 거야. 걱정하지 마.
그나저
자, 우리 시편 일 편 우리 암송합시다. 여러분, 여러분 목소리로 암송합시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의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시편 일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아멘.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래요? 이 절에 시작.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네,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묵상을 하는도다 얘기하는데, 저번에 목사님이 묵상에 대해서 얘기해 준 적이 있는데, 묵상은 가만히 스님들이 보면은 이렇게 가만히 생각하는 그런 게 있거든. 그게 수행 방법 중에 하나예요. 수행이 뭐냐면 부처님을 잘 믿을 수 있게 머리로 가만히 부처님 생각만 하는 거야, 머리에. 그런, 그런 수행법이 있어요. 이름 잠깐 감사. 부처님만 생각하는 거야. 근데 여러분, 우리 수, 우리의 방법은 이 묵상은 가만히 주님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말씀을 읊조리고 말씀을 또 새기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또 생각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복합적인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한 모든 것을 하는 거야. 이 묵상하는 도다가. 그래서 그 복 있는 사람은 삼 절에 어떻게 산대요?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이 말씀을 여러분 엄청 우리 말, 우리 이 말씀이 이제 사모님한테는 개인적으로 되게 귀한 말씀이에요. 사모님이 아인이 태어나가지고 이렇게 키울까 저렇게 키울까 막 고민할 때 하나님이 암송, 이제 아, 암송으로 키워야 되겠다 생각했더니 하나님이 이 말씀을 제 마음속에 주셨어요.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다. 그리고 그가 하는 일이 모두 형통할 거야. 근데 이거 아이니한테만 준 말씀일까? 당연히 아니지.
절대 그럴 리가 없어.
<laughs> 말씀을 암송하는 다 너희에게 주신 말씀이야. 하나님, 왜냐면 복 있는 사람, 여기 이 아이는 이렇게 써 있는 거 아니잖아. 여기 복 있는 사람이라고 써 있잖아. 근데 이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야? 말씀을 암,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 율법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은 다 그렇게 된다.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말씀인 거야. 그러니까 이 약속을 기억하라 이런 말씀이지 아이니한테만 이 말씀을 주는 거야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야. 이 말씀을 어 알지 너희도 알지 기억하라 이런 얘기예요. 근데 여러분 악인들은 어떻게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지 않고 그 말씀을 묵상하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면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또 심판을 견딜 수 있대요? 없대요?
못하며
죄인들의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라.
여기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한다는 얘기가 뭐예요? 구원받을 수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묵상하는 게 중요한 일이에요. 암송 선포할게요. 큰 소리로 합시다. 시, 너무 큰 소리 안 해도 돼요. 뒤에 들리게. 시작. 한 시편 십구 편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까지 운행함이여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곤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경고를 받고 이것을
<clears throat>
이것으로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여호와 아니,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시편 십구 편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아멘. 여, 여러분 여기 십이 절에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여러분 이 말이 뭐냐면 죄가 우리 유라가 말한 죄인 있잖아. 죄인. 그 죄를 지은 사람이 죄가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이 죄는 아까 유라가 말한 그 죄는 첫 번째 원죄라는 거예요.
원죄가 뭐예요?
원죄. 원죄가 뭐냐면 어, 태어날 때부터 있는 죄.
태어날 때부터 있는
누구로부터 내려온 죄?
아담과
네, 아담과 하와, 아담과 하와로부터 내려온 죄. 그 죄, 그 죄의, 죄의 이름이 뭐냐면 따라해봅시다. 불순종.
불순종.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했어. 그래서 그 죄인이 불순종인데 그 죄를, 근데 그 죄를 지은 모든 사람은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 로마서 오 장에 사망에 이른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런데 그 죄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어떻게 된다? 사해진다. 없어진다. 깨끗하게 된다. 그래서 우리는 의인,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 될 수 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죄 말 있지, 죄. 이거는 따라해봅시다. 자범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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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범죄는 뭐냐면 우리가 살면서 짓는 죄야. 살면서.
말 안 듣고요.
어.
뭐 하여튼 그런 여러 가지 죄 종류가 많은데 죄 여러 가지 종류 중에 자범, 자, 죄가 있는데 그 죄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면 할수록 죄를 안 지을 수가 있어. 여기 써 있잖아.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대. 그래서 영혼을 소성시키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해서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한대. 그리고 여기 하나님의 말씀 정직하고 마음을 기쁘게 하고 계명을 순결하고 눈을 밝게 해준대. 눈을 밝게 한다는 무슨 말이 뭐냐면 죄가 있는 곳에 가지 않고 죄가 없는 곳에 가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해주신대요.
제가 있는 곳에 가야지 전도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런 얘기가 아니라 죄랑 같이 있지 않다. 여기 어, 아까 뭐라고 했어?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 사람이 된다. 이 뜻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그것으로 경고를 받대. 주의 종으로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큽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공부하다 보면 죄에 대해서 어떻게 될 수 있어? 피할 수 있어. 죄를 가까이 하지 않을 수 있어. 그리고 죄를 짓더라도 하나님 말씀으로 비춰봐서 우리가 어떻게 회?
회개해요.
회개할 수 있어요. 네, 그런 기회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마지막! 마지막, 이번 시간 마지막 암송. 시편 이십삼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두려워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아멘. 여러분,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를 안위하신대요.
무슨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 어, 양 있지, 양. 양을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키우지 않는데 이스라엘은 양을 많이 키워. 근데 양이 있잖아. 그냥 보기에는 너는 양 좋아하지?
아니.
안 좋아요?
양, 양 귀여운데.
양 귀엽지? 근데 이제 사실은 양이 되게 더러워.
귀엽긴 한데.
그리고 양이 되게 멍청해. 그리고 양이 있잖아. 지혜, 이렇게 똑똑한, 그러니까 머리가 똑똑한, 그 뇌 있지, 뇌. 아이큐가 높은 동물이 아니에요. 그리고 눈이 잘 보이지 않아요. 귀도 잘 들리지도 않고요. 코도 냄새도 잘 못 맡아요. 그래서 양이 있잖아요. 혼자 살면요. 어떻게 되냐면 금방 죽어요.
먹혀요.
먹혀.
먹히, 늑대로부터 먹히든 혼자 여기 쉴만한 물가 풀밭을 못 찾아요. 얘는.
근데 왜 눈이 안 보여요?
그냥 태어날 때부터 시력이 약해요. 잘 안 보이는 동물이래요. 그래서 이 양을 몰 때는요, 목자가 엄청 중요해. 목자를 잘 따라다니지 않으면 어떻게 돼?
혹시 머리가 좋은 동물도 있나?
죽어, 죽어. 어?
머리가 좋은 동물도 있나?
아, 동물, 멍, 강아지들은 멍, 똑똑하잖아.
내가 알기로는 돼지.
멍청하잖아. 돼지도 되게 똑똑해.
원숭이.
원숭이도 똑똑하고. 근데 양은 아니야. 그래서 목자가 지팡이와 막대기, 지팡이 한쪽은 지팡이, 한쪽은 막대기로 이쪽으로 가야 돼, 저쪽으로 가야 돼 하고 잘 인도해 줘야 돼. 그런데 성경에 하나님이 뭐라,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사람은 양 같다고 얘기하세요.
에? 야, 아,
비유, 비유. 너네 양같이 이런 멍청한 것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런 얘기가 아니라 너희들은 목자 없이는 죽을 수밖에 없다. 너네는 하나님을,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야. 이렇게 얘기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 지팡이와 막대기로 잘 인도해주고, 요한복음 십오 장에 있는 무슨 얘기가 나냐면 목자의 음성을 양은 잘 알아들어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게 무슨 얘기야? 양인 우리는 목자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잘 알아들어야 된다. 이렇게. 그래서 목자이신 예수님 말고 도둑, 도둑질하는, 양 도둑질하는 도둑꾼이 나타나서 그 양한테 이리로 와 하면은 양이 목자의 목소리를 알아듣고 어? 우리 목자 아닌데 하고 따라가지 않을 수가 있는데, 평소에 목자의 목소리를 잘 듣지 않는 양은 어떻게 되겠어?
따라가요.
따라가서 잡혀먹겠지. 어, 우리 내, 사모님이 하고 싶은 말은 여기 이 지팡이와 막대기로 잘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우리를 잘 어떻게 해주신다고?
아, 괜찮아.
인도하여 주신다. 그 얘기예요. 여기서도 죄를 짓지 않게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를 풀, 푸른 풀과 푸른 풀, 쉴만한 물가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예수님을 우리는 잘 듣고 따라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친구들 오늘 봐봐. 하나, 둘, 셋, 네 개나 선포했어. 박수.
아.